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배달에민족 쭈글입니다. 오늘 토요일이었는데 어, 많이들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뭐 저는 저 나름대로 최선을 다했고 뭐 거기에 합당한 대가를 받았습니다. 어, 제가 일전에 며칠 전에 그 배민이 그 쿠플처럼 쿠팡 플러스처럼 베플을 준비하고 있는 거 아니냐라는 의혹을 제기를 했는데 어, 뭐 댓글에도 뭐 시월 달부터 준비를 했다라는 댓글도 있었고, 뭐 강남에 뭐 이미 뭐 조금 하고 있다라는 댓글도 있고, 근데 이제 그거는 이제 확인이 안 되는 거고, 저도 그때 말씀드렸다시피, 어, 배민이 쿠팡 플러스처럼 배민 플러스 일명, 배민 플러스를 준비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 저도 확신은 안 들고, 아직까지는 뭐 그냥 예상이라고 밖에 얘기를 드릴 수가 없어요. 확인된 게 없기 때문에 정확하게. 하지만 들려오는 소식통에 의하면 뭐 그리고 직접 전화를 받은 사람들의 의견을 종합하면 또 다른 이제 또 얘기가 있어가지고 어, 영상을 만들려고 어, 이렇게 켰습니다. 어, 어떤 얘기가 있냐면 음, 두 가지의 연락을 받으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그 하나는 이제 쿠팡 플러스처럼 건당 단가 보장으로 제안을 조금 받으신 분들이 있는 것 같고, 어, 또 하나는 만약에 내가 한 달에 오백만 원을 벌었다. 오백만 원을 벌었으면 열 시간을 해서 오백만 원을 벌었으면은 어, 열 시간씩 삼십 일을 해서 이제 오백만 원을 벌었다 이겁니다. 그러면 그걸 환산을 해갖고 주 오 일 근무를 여덟 시간을 해라. 주 오 일 여덟 시간 시간을 정해줄 테니까 그 시간에 출근을 해서 일을 하고 그 오백만 원을 여덟 시간 환산을 하면은 뭐 대충 나올 거 아닙니까? 뭐 삼백오십이든 뭐 삼백육십이든 나오겠죠. 그렇게 이제 나오고 주 이틀은 쉬고 이렇게 해서 이제 월급제로 주는 방향으로 제안을 받으신 분들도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뭐 건당 단가는 이제 차치를 하고 이제 월급제로 제안 받으신 분들을 얘기를 해보면 어, 우리가 워라밸이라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일에, 일, 우리가 하는 일에 대한, 뭐, 우리가 하는 일은 배달입니다만, 뭐, 다른 일을 하시는 분들은 다른 일을 하시는 분들이 이제 있는 거니까, 워라밸이라 그러잖아요. 그 일에 대한 라벨, 일에 대한, 그러니까 그, 뭐라 그래야 되나요? 그 일에 대한 그, 뭐, 등급이라 그래야 되나요? 뭐, 하여튼 뭐, 표현하기 좀 애매합니다만. 그 워라밸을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배민은. 왜냐면은, 열 시간 해갖고 삼십 일 동안 오백만 원 한 사람한테 여덟 시간씩 오 일 해가지고 주 이틀 쉬고 오백만 원 정도를 환산을 해서, 그러니까 오백만 원을 준다는 게 아니고 여덟 시간을 네가 주, 주 칠 일 일해가지고 주 육 일 일해가지고 삼십 일 해가지고 오백만 원 벌었으니까 여덟 시간 해가지고 환산을 해갖고 뭐 삼백만 원이든 삼백오십만 원이든 주고 뭐 그런 식으로 주 이틀 쉬고 워라밸을 생각하고 있는 것 같고, 회사 측에서는. 그리고 이제 그 제안을 받으신 분들은 음, 워라밸이 문제가 아니죠. 솔직히 우리가 배달하는 입장에서 워라밸이 문제입니까? 워라밸이 어디 있습니까? 그죠? 열 시간을 일하든 열두 시간을 일하든 뭐 이십만 원 벌고 삼십만 원 벌고 그게 중요한 거죠. 그죠? 예, 그렇기 때문에 뭐 거절하시는 분들도 좀 있고 이제 그런 상황이 펼쳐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배민에서 생각하고 있는 거하고 우리 실제 현장에서 라이더들이 생각하고 있는 거하고는 좀 이제 괴리감이 있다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차라리 아싸리 쿠팡 플러스처럼 야, 건당 피크 시간 뭐 오천오백 원, 뭐 사천오백 원, 뭐 비피크 얼마, 그 다음에 하루에 몇 건 이상, 한 달 몇 건 이상 하면은 뭐 인센티브 얼마, 그냥 차라리 그렇게 똑까놓고 하면 되는데, 배민은 조금 이제 그 하는 방식이 약간 틀린 것 같아요. 이제 뭐 정확한 건 제가 모릅니다. 제가 제안을 받은 건 아니기 때문에. 하지만 저한테 제보가 온 걸로는 뭐 건당으로 조금 제안을 받으신 분들도 있는 것 같고, 그런 식으로 내가 평상시에 열 시간을 타서 오백을 벌었다면은 그에 준하는 하루 여덟 시간씩 하고 일주일에 이틀 쉬고 그에 준하는 뭐 삼백오십 정도 되겠죠. 그렇게 되면 뭐 비례로 따지는 거니까 그렇게 되는 월급을 준다, 뭐 이런 개념의 접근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좀 만약에 이제 이런 식의 접근을 한다면, 이게 물론 뭐 사실이 아닐 수도 있고 사실일 수도 있습니다. 저는 그냥 들은 대로 얘기를 하는 거고, 어, 저는 유튜브니까 뭐 케이비에스나 에스비에스나 엠비씨처럼 공영방송은 아니잖아요. 공영방송은 아니니까 그냥 정보가 들어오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렇기 때문에 그러면은 그 잘 타시는 분들이 잘 타시는 분들 위주로 이제 접촉을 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그러면 그 잘 타시는 분들이 그렇게 할 이유가 없죠. 삼백오십만 원, 뭐 삼백만 원 받고 일을 할 이유가 없는 거죠. 그래서 거절하는 경우가 많이 생기고 그런 경우가 생긴, 생긴다고 하는데, 또 이거를 이제 배민에서 한마디로 유혹, 한마디로 이제 뭐 인센티브를 던진다 그러면 던진다 그럴까? 뭐 피엠이라 그래가지고 프로그램 매니저라 그래가지고 이거를 이 년 동안 하면은 피엠 자격을 줘서 뭐 거의 뭐 한마디로 얘기해서 뭐 본사 뭐 계약직, 정규직은 아니더라도 본사 계약직 정도의 그런 피엠, 뭐 프로그램 매니저라고 합니다. 뭐 프로그램 매니저인지 뭐 뭔 매니저인지 하여튼 뭐 어쨌든 간에 뭐 피엠이라는 표현을 쓰시더라고요. 그 전화 받으신 분이. 하여튼 뭐 그런 상황을 계속 연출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배민이 진행하고 있는 배민 플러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제가 이제 약칭하는 겁니다.
제가 약칭이라기보다는 제가 속칭을 하는 거죠. 이제 쿠팡 플러스가 있었으니까 제가 이제 얘기하는 배민 플러스 방식은 쿠팡 플러스 방식하고는 약간 좀 틀릴 수가 있다라는 생각을 어, 좀 해봅니다. 배민은 월급제로 가려는 생각을 조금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 일하는 시간 대비해서 기존에 했던 사람들의 월급을 그 일하는 시간 대비해서 맞춰주는 거죠. 한마디로 뭐 칠백만 원을 벌었다 그래가지고 칠백만 원을 주겠다 이게 아니고 칠백만 원을 벌었으면 몇 시간에 칠백만 원을 벌었으니까 주 오 일 여덟 시간 근무하고 거기 대비해서 얼마를 주겠다 뭐 이런 형식으로 접근을 좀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간에 이게 어떻게 나올지 몰라요. 예, 저도 모르고 아무도 모릅니다. 배민도 모를 거예요. 그냥 지금 이제 뭐 준비하고 있는 단계고 테스트 조금 하고 있는 단계고 그런 단계이기 때문에 어, 어떻게 구성이 돼갖고 나올지는 모릅니다만 어찌됐든 간에 어, 배민의 접근 방식은 쿠팡의 접근 방식하고는 조금 틀리다. 어, 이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 월급제 개념이기 때문에. 쿠팡은 월급제 개념은 아니니까요. 쿠팡은 이제 건당, 쿠프로는 이제 건당 그 피크 단가, 비피크 단가 보장을 받고 했을 때 인센티브를 받고, 그 다음에 그 세트라 그래가지고 십 세트라 그래가지고 십 세트까지 할 수 있고 대리점에서 세트에 뭐 다섯 명, 네 명 할 수 있고, 그렇게 세트 하나가 그 한 달에 그 정량을 완성했을 때 보너스가 백만 원에서 백이십만 원 나가는 걸 알고 있고, 그래서 쿠팡 플러스 대리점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제 그 쿠팡 플러스 하시는 분들은 잘 모르죠. 이제 그냥 본인이 해서 받는 것만 아는데, 그 대리점 하시는 분들이 그 세트가 본인들이 한 세트가 완성이 되면 백에서 백이십 정도 보너스를 받는, 받습니다. 그러니까 네 명에서 다섯 명의 팀을 십 팀을 운영을 했을 때 전부 다 완성을 하면은 그 대리점 하시는 분들은 한 돈 천만 원 정도 이익을 얻는 거예요. 뭐 이제 그런 식으로 흘러가는 건데, 배민은 이제 그런 경우는 아니다. 어, 라는 얘기를 오늘 또 새로운 정보가 들어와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여간 지금 이 배민 플러스, 제가 속칭하는 배민 플러스는 우리한테 굉장히 좀 어떻게 보면은 그 중요한 거잖아요. 왜냐면은 배민 플러스라는 게 생기면은 그쪽으로 똥콜도 가지만 좋은 콜도 다 가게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아있는 우리는 어떻게 되느냐, 이런 게 중요하기 때문에 어, 요거는 소식이 들어올 때마다 검증이고 뭐고 간에 소식이 들어올 때마다 그 해당되시는 분들이 소식을 받은 대로 제가 전달받는 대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뭐 내일 일요일은 비가 온다고 하는데 와봐야 오는 건데 어쨌든 간에 비가 오면은 모두들 화이팅 하시고 안전운전이 무조건 중요합니다. 안전운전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